안녕하세요. 캘빈입니다. 오늘은 Gemini Canvas로 교안 작성과 슬라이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교안을 제작할 문서 파일을 준비합니다. Gemini Canvas에 준비한 문서 파일을 첨부하고 교안 구성을 요청합니다. 생성된 교안에서 만들기 클릭 후 다양한 기능을 선택합니다. 만들기 메뉴에서 웹페이지 기능을 선택합니다. 웹페이지를 배포해서 강의가 가능합니다. 만들기 메뉴에서 인포그래픽 기능을 선택합니다. 인포그래픽 교안을 배포해서 강의가 가능합니다. Gemini Canvas에 생성된 교안을 만들기 퀴즈 기능을 선택합니다. 퀴즈 교안을 배포해서 강의가 가능합니다. 만들기 메뉴에서 AI 오디오 기능을 선택합니다.
갈등, 이거 뭐 피해야 할 문제? 아니요. 오히려 이걸 잘 보면 어, 성장이나 혁신을 위한 뭐랄까 원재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그래서 이 자료들에서 당장 당신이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AI 활용 능력의 성장과 성숙 그리고 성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